아니 여러분, 아직도 이 카드 기술을 모르고 계시더라고요? 바로 이 카드 기술의 이름은 더블 언더컷입니다.
Double undercut.
자, 그러면 더블 언더컷의 시연 보고 오시죠. 자, 여러분들 일단 카드 한 장을 골라두려고 합니다. 이 카드는 육 다이아몬드고요. 중간 어디든가에 놔도 상관없습니다. 중간 어디든가에다가 놔두고 그 다음에 저는 카드를 반을 골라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바퀴를 돌려주게 됩니다. 관객의 카드는 맨 위에 위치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이 카드 기술 배워보시죠.
카드 기술 배우기.
여기서 잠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자, 여러분들 일단요 이 카드 기술을 한번 배워볼게요. 자, 일단 카드 한 장을 골라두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이 카드를 골랐다고 지금 십 다이아몬드죠. 십 다이아몬드를 중간 어디든가에다가 넣어도 상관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대신 중간에 넣을 때 뭔가 할 게가, 할 게 있습니다. 바로 중간에다가 넣을 때 이거 중간 카드 보여주고 pinky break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카드를 핑크, pinky break로 이제 관객님의 카드가 있는 곳을 이런 식으로 세, 새끼손가락 pinky break로 표시합니다. 그리고 새끼손가락 pinky break로 표시한 이 밑에 덱 있죠. 밑에 덱을 위로 올립니다. 이러면 관객의 카드는 당연히 위에 있겠죠. 그러면 이 카드 기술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더블 언더컷이었고요. 더블 언더컷 진짜 대박 기술이었습니다.